정말 쓸데없는 짓만 하면서 도파민에 쩔어진 두뇌가 아주 박살나 있다라는 그런 느낌들. 이 습관 그대로 남겨두면 정말 내 인생 망가지겠다. 안녕하세요. 철학기업 라이프코드의 서보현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박살난 현대인들의 두뇌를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정상 궤도로 돌릴 수 있을까, 개선하면 어떤 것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와 비슷한 문제를 갖고 계신 분들이 당장 끊어야 할 것, 제가 끊고 굉장히 큰 효과를 봤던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끄는 것은 정보 탐색입니다. 인터넷 정보의 바다죠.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물론 좋은 정보를 얻는 게 좋기는 하지만 혼자 생각해 봐도 충분히 가능한 것들을 인터넷에 의존한다거나, 그래서 정말 사소한 것들까지 하다못해 오늘 점심에 뭐 먹지? 점심 메뉴 추천, 근처 맛집 추천, 이런 식으로 불필요한 정보들을 검색하면서 뇌를 외주화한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생각할 기회조차 박탈당하게 되고 생각하는 그런 능력 자체가 사라지는 것 같고, 또는 뭐 뉴스를 보다거나 아니면 뭔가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가 내가 모르는 게 살짝 나왔어. 근데 사실 지금 몰라도 내 인생에 전혀 문제가 없고 대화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어. 근데 그것들을 찾아보면서 대화에 집중을 못한다거나 불필요하게 시간을 계속 쓰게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오늘 어떤 운동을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운동 루틴 검색을 했어. 운동을 할 때 어떤 준비 운동을 해야 되는지 또 찾아보다가 부상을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효과적인 운동법, 초보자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 도구 검색하다가 또 그걸 구매하면서, 또 비슷한 류로 지식 관련 컨텐츠를 소비하는 거죠. 이동 시간 또는 밥 먹을 때, 산책을 할 때 지적 호기심을 채워주는 영상들을 많이 시청을 하는데, 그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뭔가 똑똑해지는 느낌? 이 시간도 낭비하지 않고 잘 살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사실 산책하는 것에도 집중 못하고 밥 먹는데도 집중을 못하는데, 그렇다고 그런 영상들에 내가 온전히 몰입해서 그 정보를 내가 흡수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 정보들이 사실 나한테 꼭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눈앞에 소중한 밥 먹는 시간, 나 혼자 산책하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들에 집중하지 못하고 이도저도 아닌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습관적으로 정보를 탐색하는 행위들, 또는 나한테 지금 불필요하지만 지식 관련 컨텐츠를 보면서 시간을 허비하는 그런 행위들을 좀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필요한 정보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
당연히 꼭 필요한 정보가 있을 때에는 탐색을 해야죠. 그런 것까지 다 차단을 하고 하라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지금 내가 꼭 검색을 해봐야 되나? 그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자는 겁니다. 또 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문제인가 한번 고민을 해보고 정말 내가 필요한 정보라면 검색을 해보는 거고요. 또는 그런 지식 컨텐츠들을 소비할 때 그 분야에 너무 관심이 있어? 그러면 차라리 그 분야를 더 깊이 있게 파고드는 책을 본다거나 하면서 정말 제대로 내가 지식을 습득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지 얄팍한 정보들을 얻으면서 만족감을 얻지 말자는 겁니다. 지금 꼭 필요한가? 그 생각을 갖고 정보를 탐색을 해야 뇌를 올바르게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야지 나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기준을 정할 수 있을까요?
일단 대부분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당장 찾아봐야지 하지 말고 따로 메모를 해둔다든지 해서 일단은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몰입을 하고 찾아보고 싶었던 것들을 좀 모아놨다가 나중에 한번 다시 찾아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그때 되면 아우, 지금은 별로 필요가 없네 라고 어느 정도 걸러질 겁니다. 두 번째는 인터넷 뉴스를 끊었습니다. 인터넷 뉴스에 중독되어 있던 사람으로서 궁금하죠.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면 뒤처지는 것 같고, 일단 인터넷 뉴스들을 보면 굉장히 자극적이죠. 우리의 체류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어떤 사건 사고들을 자극적으로 전달을 하기 위해 애쓰는 게 인터넷 뉴스입니다. 사실 거기에서 쏟아지는 정보들이 크게 내 삶에 유익하거나 알아야 하는 그런 정보들이 아닌 경우들이 많고, 연예인들의 가십거리들, 논란거리들, 어떻게든 우리의 분노를 자극하고 감정을 소모하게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넘쳐납니다. 그런 것들에 빠져 있다 보면은 불필요하게 시간을 또 낭비하게 되는 게 있죠. 하등 상관없는 이야기를 보면서 내 감정을 소비하고 현실에서 느낄 수 있는 감각들을 잊게 만들고 현실에 또 집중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터넷 커뮤니티들도 있죠. 정보의 최전선에 있는 그런 다양한 커뮤니티들, 정말 다양한 소식들이 쏟아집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잘 따라가는 사람이라는 착각이 들지만 제가 커뮤니티를 끊어봤습니다. 그래도 이 세상을 쫓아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 그 좁은 커뮤니티 세상 속에서 시끄럽게 돌아가는 것과 현실과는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죠. 쓰레기 정보들이 가득한 세상에서 내 뇌를 끄집어내서 차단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인터넷 사이트들, 인터넷 뉴스들을 최대한 자제를 하면서 살기 위해 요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아예 모르고 살 수는 없.
맞습니다. 당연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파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수단이 온라인 뉴스 또는 커뮤니티라는 게 문제라는 거죠. 정제된 글로 만들어진 종이 신문을 본다든지 내용이 알찬 그런 매체들을 통해서 정보들을 습득을 하라는 거죠. 세 번째는 뭐 다들 이제 생각하실 SNS입니다. 또는 숏폼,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를 한 것처럼 이 쇼츠나 SNS를 보다 보면 이 우리 뇌가 도파민에 절여지죠. 짧은 자극과 보상에 머리가 너무 익숙해진다는 겁니다. 5분만 봐야지 했지만 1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는 그런 경험들 많이 했을 거예요. 또 SNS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화려한 셀럽들의 삶, 주변 친구들의 정말 화려한 순간들을 보면서 그걸 기준으로 나를 또 평가하게 만든다는 거죠. 저도 이 알고리즘에서 계속 나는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난 저렇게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다 보면은 내가 잘못 살았나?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일상의 만족감이 너무 떨어지고 있어. 그리고 너무 많은 시간을 쏟고 있다. 그런 분들이라면 SNS 저처럼 좀 끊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계속 벗어나기 위해서 싸우고 있는 중이고, 꼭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SNS와 쇼츠에서 멀어지는 그런 연습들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하신 세 가지가 기분 전환, 분위기 전환 이런 데 도움이 되는 매체들이잖아요.
맞습니다.
좀 적당히 즐기는 정도로만 쓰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게 할 수 있으세요? 그걸 못하니까 문제입니다. 의지력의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건 구조적으로 어려워요. 우리 뇌는 시작하는 순간 그냥 그 다음이 계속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의지로 그걸 끊어내기가 너무 어렵다고 합니다. 실제로 뭔가 업무를 하다가 잠깐 뭔가 알림이 와서 휴대폰을 켰다가 다시 집중하기까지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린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잠깐 하고 끝낼 수 있다? 그런 사람들은 극히 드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인스타도 다 지워버렸고 <laughs> 쇼츠도 계속 보이지 않게 버튼을 누르면서 차단을 하고 있는데, 애초에 시작하지 마셔야 돼요. 처음이 어렵지 그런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의외로 그거 없이도 잘 사라지거든요. 반대로 그걸 하기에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그 또 멈출 수 없어요. 저도 실제 이제 한동안 꾸준히 했었는데, 아, 이번 일주일만 좀 라고 한 게 한 달, 두 달이 쉽게 되더라고요. 시작하지 말아야 됩니다. 끊는다고 우리 인생에 큰 문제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끊음으로써 당장 눈앞에 집중해야 되는 일들에 더 집중할 수 있고 더 큰 재미를 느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인터넷 세상에 내 뇌를 위탁하면서 눈앞에 있는 현실의 즐거움들을 잊고 살아가고 있다면 이 세 가지 오늘 당장 끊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루하루 그냥 가볍게 즐거움 느끼면서 살면 되지 뭐. 이 인터넷 세상 얼마나 즐거운 거 많은데 좀 낭비하면 어떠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강연 콘서트 영상 보시면 왜 눈앞에 있는 하루하루가 그렇게 소중하고 과정에서 충만감을 느껴야 하는지 크게 와닿으실 테니까 꼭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